참 예수님, 오늘은 부활 제2주간 화요일입니다. 복음 말씀 듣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코데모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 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니코데모가 예수님께 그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세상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과 니코데모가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서에서, 복음서에서 가끔 지루하고 이해하기 힘든 복음이 몇 군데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의 복음을 여러분들은 오늘 듣습니다. 그러나 찬찬히 읽어보면 예수님의 구원의 의미가 깊이 들어 있습니다. 특별히 니코데모는 의회 최고 의원이고 바리사이라는 지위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유대인의 의회 최고 의원이라면 우리나라 지금 국회의원 정도의 지위입니다. 또 바리사이라면 유대교를 보호하고 모세 오경을 지키고 가르치는 종교인들입니다. 이렇게 높고 중요한 자리에 앉은 사람이지만 교만하지 않고 겸손되이 예수님을, 그것도 낮에 찾아오면은 다른 사람이 뭐라고 그럴까 봐 밤에 몰래 찾아와서 배움의 끈을 놓지 않은 사람이 니코데모입니다.
영에서 태어난 것에 대한 질문, 누구든지 위로부터 태어나지 않으면 하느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뜻을 알아듣지 못하면서도 계속 고개를 갸웃거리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말씀을 못 알아듣는 니코데모에게 예수님은 핀잔을 줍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저도 가끔 이런 인생을 살면서 보좌신부로 살 때, 신학생으로 살 때 요런 류의 핀잔을 받았던 기억이 나요. 너는 신학생이면서도 이걸 모르느냐? 너는 신부면서도 이걸 모르느냐? 근데 예수님은 아주 지위를 엄청나게 높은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어떻게 듣기로는 최고 의회 의원 입장에서 그것도 갈릴레아 촌구석에서 온, 그것도 한참 젊은 자기보다 나이가 훨씬 어린 예수님에게 꾸중을 들었을 때 기분도 나빴을 것입니다. 그런데 니코데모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나이, 지위 상관없이 스승님으로 귀를 기울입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신앙인의 모습을 니코데모는 잘 보여줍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매일 밤낮 가리지 않고 싸우고 있는 국회의원들, 여의도에서 싸우고 있는 국회의원들이 니코데모처럼 스승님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일 줄 안다면 저렇게 국회에서 몇 날 며칠을 밤새 가며 싸우지 않을 텐데 답답하기 그지 없습니다. 지금 여의도에서 국회의원들이 무슨 일로 싸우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 저렇게 싸우는 모습을 보면 국민들 편안하지 않을 거예요. 그 국민들의 마음을 헤아린다면은 서로 한 발자국씩 물러서면 좋겠건만 그럴 기미가 보이지가 않아서 참 안타깝습니다. 지난 4월 15일 저녁 6시에 프랑스 파리에서는 노트르담이 우리들의 부인이라는 뜻이에요. 노트르, 우리들의 담, 부인이라는 뜻이에요. 대문자로 이렇게 하면은 성모 마리아. 그러니까 여기는 성모 마리아 기념 성당이죠. 불타는 장면을 전 세계가 보았습니다. 850년이나 된 성당 지붕이 불타 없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프랑스 사람뿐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안타까워했습니다. 빅토르 위고가 쓴 노트르담의 꼽추, 저는 그 소설을 읽으면서 에스메랄다와 콰지모도의 그 빗나가기도 하고 또 마지막에 결국은 에스메랄다를 안고 죽음을 맞이한 카지모도의 그 서글픈 소설을 읽고 난 다음에 여러 차례 뮤지컬도 봤죠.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저는 뭐 노트르담 성당 몇 번 가서 장미 그 창, 그 아름다운 장미창도 보고 정말 그 길이가 성당 길이가 130m예요. 높이가 55m고 어마어마하게 큰 성당이죠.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잠실 야구장에서 야구 선수가 홈런을 칠 때 대형 홈런을 칠 때 130m 정도 친다고 그러죠. 성당 길이가 그렇게 큰 성당 지붕이 타서 없어진 것이죠. 어쨌든 프랑스의 이 나폴레옹도 그곳에서 대관식을 하고 수많은 왕과 황후들이 결혼식도 하고 세례도 받았고 또 수많은 1년에 1,400만 명이 다녀가는 관광지, 이제 성당이 아니라 관광지가 되었죠. 그 성당 지붕이 천년 된 참나무가 불타 없어지는 이를 보고 참들 많이 안타까워했죠. 그리고 벌써 성당 재건하라고 기부금이 1조 3천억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제가 늘 뭐 문경 이야기하면서 이 유럽 교회와 한국 교회와 다른 점은 유럽 교회는 이 귀족들이 왕족들이 성당 지라고 그러면 막 어마어마하게 내고 기업에 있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물론 기본적인 신앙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게 있기도 하겠지만은 한국은 온전히 우리 정말 열심한 할머니들 1,000원, 그게 이제 이 대한민국의 교회를 세웠죠. 어쨌든 하여튼 1조 3천억이 들어왔다고 그래요. 저는 노트르담 성당이 불타는 장면을 보면서 지금 노트르담 성당 지붕이 불타 없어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지금 이 현대를 살고 있는 인간의 영혼들이 욕망으로 불타 무너져 내리는 모습이 더 안타깝습니다. 저는 성당 불타는 건 사실은 뭐 예수님은 46년 동안 지은 성전 허물으라고 그랬듯이 그걸 보고 막 안타까워하는 대통령, 국민들, 전 세계 사람들을 보면서 저는 그 이면에 자기 영혼이 불타 없어지는 것에 대해서 저렇게 안타까워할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불타는 성당에 불을 끄려고 온 프랑스 사람들이 기도하고 인간 띠로 불길 확산을 막고 예술품이 불타 없어지는 것을 막으려고 안간힘을 다 썼습니다. 저는 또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 영혼 안에 얼마나 하느님 나라의 보화가 많습니까? 내 마음 안에 하느님의 예수님께서 심어준 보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보화가 불타 없어지고 사라지고 있는데 과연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성서를 읽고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내 영혼의 진귀한 보화를 쌓아두기 위해 안간힘을 써야 하는데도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매일 영혼의 도움도 안 되는 영화나 인터넷을 기웃거리기에 바쁩니다. 특별히 저는 요즘 젊은이들 컴퓨터 게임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거기 살리는 게임이 별로 없어요. 다 죽이는 게임이에요. 오늘 어제도 부관장 신부님이랑 얘기하면서 죽이는 게임을 하면서 좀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애들이 계속 욕을 한대요. 게임을 하면서 죽으면은 죽었다고 욕하고 그 영혼이 불타 없어지는 걸 왜 우리는 몰라보고 인간 띠를 해서라도 그 영혼의 그 쓰러져 지붕이 무너져 가듯이 영혼이 무너지는 것을 왜 못 막을까요? 특별히 요즘 연예인들이 마약하고 술 먹어 기절시켜 성폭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외모가 아무리 멋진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자신의 영혼이 욕망의 불덩어리 속에서 다 없어지고 있는데 노트르담 성당에 불을 끄려 안간힘을 쓰듯 우리는 우리의 영혼이 죄로 물들어 무너지고 있을 때 과연 무슨 노력을 하고 있나요? 그래서 저는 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이스라엘 성지순례, 도보 성지순례 가야 됩니다. 멕시코 과달루페 성모님 첫 발현지 가야 됩니다. 또 우리 생태마을 피정, 영성피정, 생태피정, 가족피정, 잠비아 봉사활동, 잠비아 한 달 피정, 성서공부, 어려운 이웃 돌보기에 안간힘을 써야 돼요. 인간 띠를 둘러서 그 문화재를 건져내려고 그러듯이 예수님이 내 안에 심어준 보화를 지키려고 우리는 안간힘을 써야 됩니다. 꼭 저와 함께 하지 못하더라도 여러분들 주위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제도 원주교구 신부님이 한 분 오시고 그 전에도 광주교구 신부님이 한 분 오셨는데 예수님의 모습을 제가 볼 수 있었어요. 정말로 교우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그래서 정말 예수님께서 여러분들한테 다 착한 목자를 보내주셨고 여러분들 조금만 고개를 돌리면은 착한 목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공동체 안에서 취미생활을 넘어서서 신앙생활을 넘어서서 영성생활로 접어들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에는 안 나왔지만 그 뒤에 이어서 말씀을 하십니다.
빛이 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하였다. 그들이 하는 일이 악하였기 때문이다. 악을 저지르는 자는 누구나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자기가 한 일이 드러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빛으로 나가면은 내 어두움이 드러나기 때문에 우린 어둠 속으로 자기 자신을 감춘다는 것이죠. 그러나 진리를 실천하는 이는 빛으로 나아간다. 자기가 한 일이 하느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려는 것이다. 우리는 빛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유튜브를 시청하는 교우님들과 구독자님들, 오늘 한번 밤에 예수님을 찾아 나선 또 한 사람의 의회 최고 의원이었던 니코데모의 모습을 담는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잠비아에 신학교 짓는다고 1,000만 원씩 330명 이렇게 함께 했으면 좋겠다고 그랬는데, 그런 지 이제 정말 딱 두 달 됩니다. 두 달 됐는데 오늘 100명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10억이 넘은 거죠. 잠비아 신학교 짓는데. 오늘 인도네시아에서 한 형제가 이 이스라엘 성지 순례 중에 저한테 약속했습니다. 신부님, 제가 4월달 때쯤 적금 부은 거 탈 건데 그거 어디다 쓸까 생각하다가 하느님 영광, 하느님의 사제들 이렇게 양성하는 신학교 짓는데 봉헌하겠습니다. 그랬는데 미카엘 형제라고 그러는데 오늘 1억을 약속대로 보내줘갖고 한 분이 10명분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학교 지금 진행이 계속 잘 되고 있는데 이러한 예수님의 제자들 덕분에 제가 신나게 일을 할 수 있죠. 간혹 며칠 전에도 그런 편지를 받았는데 오해 때문에 제가 말씀드립니다. 아, 신부님은 뭐 1억 봉헌하고 100억 봉헌하고 200억 봉헌하는 사람만 만나고 우리같이 뭐 돈 봉헌하지 않는 사람 만나주지도 않는다고. 근데 오늘 좀 오해, 저는 기회가 되면 꼭 만납니다. 그런데 유튜브 강의 준비하려고 그러면은 이거 한 3시간 정도 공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일은 제가 서울대학의 우리 보리스 신부라고 잠비아 신부 논문 지도 교수님을 좀 만나야 돼서 이렇게 가기는 오늘 월요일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이런 거 녹화해두고 정말 바빠요. 정말 바빠서 일일이 다 만나 뵙지 못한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죄송해요.
대신 이 유튜브 강의 준비를 최선을 다해서 노력합니다. 그래서 저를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그렇지만 시간이 되면 만나겠지만은 그런저런 이유로 오늘은 또 월요일인데 또 우리 수원교구 총대리 주교님께서 문경에 오시겠다고 그래서 동기 신부들이랑 놀기로 했는데도 그 약속도 다 취소하고 문경에 지금 막 다녀와서 내일 또 서울대학에 가야 되기 때문에 유튜브 이렇게 녹화를 합니다. 뭐 저 자신의 변명이 아니고 제 나름대로의 어떤 스케줄이 많이 바쁘기 때문에 우리 교우들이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행복한 일을 할 수 있는 이유도 20년 동안 3,000원부터 시작해갖고 5,000원, 10,000원 나를 후원해 준 되살림 후원 회원님들이 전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100억 준 할머니도 감사하지만은 5,000원, 10,000원 후원해 주시는 이 후원 회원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제도 주일에 항상 되살림 후원 회원들을 위해서 미사하지만은 어제도 오후 5시에 되살림 후원 회원들 영육간의 건강을 위해서 정성껏 미사 봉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참 유튜브가 좋은 것 같아요. 이런저런 얘기를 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서 어쨌든 여러분들 또 한 분의 니코데모가 되시는 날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